오늘은 이번에 정식 출시된 니카위스키 4종을 먹어볼 거야. 각각 설명하면 요이치 single malt, 미야기쿄 single malt, 타케츠루 pure malt, 그 다음에 니카 From the Barrel, 이렇게 네 가지야.
또 하나 자랑할 거 있잖아.
아, 그리고 이 위스키를, 니카 위스키를 먹잖아. 그래서 이렇게 요이치 증류소에서 <laughs> 요이치 증류소에서 산 요이치 티셔츠를 먹고 무슨 <laughs> 요이치 티셔츠를 입고 지금 먹을 거야. 자, 이거는 요이치 single malt고 이제 미니어처니까 50ml에 45도. 이거는 미야기쿄 single malt. 이것도 미니어처라 50ml에 45도. 타케츠루는 pure malt라고 적혀 있는데 이 pure malt 뭐 검색해 보니까 요이치랑 미야기쿄를 섞은 blended malt를 이렇게 pure malt라고 적었대. 그래서 이것도 50ml에 43도. 이건 43도야. 그 다음에 이거는 이번에 샀어. 그리고 이거는 니카위스키 From the Barrel. 앞에 뭐 도수는 51.4도고 500ml야. 여기 뒤에 보면 이렇게 blended 위스키라고 적혀 있어. Blended 위스키면 몰트뿐만이 아니라 grain도 들어간 거겠지? 대충 보니까 검색을 해봤어. 요이치랑 미야기쿄가 40%고 그 grain으로 분류되는 원액이 60%가 들어갔대. 여기서 이 세 개, 요이치랑 미야기쿄랑 타케츠루는 일본 여행 중에 기념품으로 샀었고, 그 다음에 니카 From the Barrel은 이번에 정식 출시돼가지고 이마트 가니까 이것만 남아있더라고. 그래서 그때 69,800원에 구매했어. 요이치.
뚜껑이 너무 하찮다.
슬프다. 코르크가 아니라니. 좀 더 따를까? 15ml씩 하자.
자, 이제 먹어볼 건데 니카위스키 4종을 먹으니까 니카 잔을 꺼냈거든? 근데 잔들이 너무 커가지고 10ml씩 따랐다가 5ml씩 더 따랐어. 거의 바닥 수준이야. <laughs> 왠지 잔 모양이 지평은 더 잘 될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. 순서대로 요이치, 미야기쿄, 타케츠루, 니카 프론도 배럴 순으로 먹을 거야. 타케츠루를 좀 나중에 먹는 거는 요이치랑 미야기쿄가 섞인 거잖아. 이 도수는 2도 낮은데 한번 이렇게 먹어볼게. 자, 우선 그러면 요이치부터. 오, 일단 살짝의 유산취가 느껴져. 내가 요이치를 그 증류소에서 먹었었거든? 증류소에서 요이치랑 블랙니카랑 뭐 무료 시음으로 주는 게 있었어. 그때 먹었을 때는 잔이 달라서였는지 이런 향을 못 느꼈어. 근데 쨍하면서 살짝 유산취 있고, 이 유산취가 피트에서 나오는 그런 느낌이야. 원래 피트 저숙성 먹었을 때 나오는 그 느껴지는 유산취가 있거든. 그리고 꽃향까지 느껴져. 꽃향에 유산취에 피트? 약간의, 진짜 근데 피트가 적다. 조금밖에 안 느껴져. 먹어볼게. 오, 느낌이 다르다. 맛있다. <laughs> 이상하다. 증류소에서 밍밍했는데, 와, 세일캔 아닌 것 같고 버번캔인 것 같아. 확실하진 않아. 난 그냥 먹었을 때 느끼는 거야. 그 정도로 그냥 달짝지근하면서 끈적끈적거려야 한다고 해야 하나? 끈적거리는 느낌도 있어, 입안에서. 그리고 피니시가 생각보다 길어. 짧을 줄 알았거든? 네, 향이 진하다. 향도 진하고 알코올은 안 치는데 향이 이 45도에 비해서 엄청 진하게 느껴져. 약간 아이스크림 느낌도 있고 바닐라 아이스크림 그 냄새라고 해야 하나?
입안에서 약간의 피트감이 있는데 진짜 조금이라 호불호에 영향도 안 끼칠 것 같고, 삼켰을 때 이제 단맛에 쭉 이렇게 들이켜지는데 끝맛 있잖아, 이렇게 입안에 남아있는 그것도 괜찮아. 뭔가 좀 복합적인데 달면서 살짝 끈적이면서 단맛이 좀 기본 베이스인 것 같긴 한데 피트가 생각보다 세지 않아. 요이치 하면 내가 먹었던 요이치 그란데에서 느꼈던 그 탈리스커급의 피트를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굉장히 약한 피트인데 거슬릴 정도도 아니고, 근데 이게 없으면 뭔가 허전할 것 같은 느낌은 있어. 살짝의 키 같은 느낌? 근데 진짜 맛있다. 이게 국내에 12만 원에 풀렸다고? 와. 두 번째로 미야기쿄 마실 거야. 잠깐만. 향을 모았다 다시 맡아볼게. <laughs> 아니, 방금 맡았는데 요이치랑은 다른 향이 좀 당황을 했다가 향이 이제 풀려버려가지고. 근데 미야기쿄 그란데랑 살짝 비슷한 느낌은 있어. 이제야 좀 알 수 있는 장향? 장향이라고 하지. 옛날에는 이상한 카라멜 냄새라고 막 그랬던 것 같아.
장향이 뭐야?
장향이 뭐냐고?
어.
백화수목향 비슷한 느낌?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일본 가가지고 막 그 핸드필 위스키도 먹고 하다 보니까 느꼈던 게 살짝 사케향이 있어. 사케향.
정종?
정종. 그런 향이 사람들이 표현할 때 장향이라고 표현하더라고. 나중에 느꼈던 게 그 사케 같은 걸 몇 번 먹었었어. 그때 그 향이 이거랑 비슷하더라고. 그러니까 내가 싫어한 거는 황이 아니라 이 황과 뭔가 장향이 섞였을 때 그게 싫었던 거지, 나는.
음.
일반적으로 막 파클라스 105는 황 쩐다 막 그런 사람, 황에 면역이 없으면 못 먹는다 이런 말이 많았는데 파클라스 105는 내 입맛에 맞았어. 그래서 어? 이게 맞는데 왜 그전 건 안 맞았지 했는데 그게 내 생각엔 장향이었던 것 같아. 이제 향이 뭐였겠지? 오. <laughs> 코를 찌르니까 사케향 비슷하게 나. 그래서 이걸 깨닫고 난 뒤로는 일본 위스키를 <laughs> 먹으면 뭔가 이 향이 다 머물러 있어. 근데 요이치에서는 안 느껴졌어.
오.
꽃향처럼 느껴지고. 근데 코가 살짝 그 향이 센 부분은 요이치랑 비슷해. 같은 도수라 그런가? 꿀하고 꽃으로 불 것 같아.
오우, 입안에서는 향이랑 비슷한데 삼켰을 때 살짝 딱 여기를 때려. 그 황 플러스 <laughs> 장향 같은 느낌이 확 때려. 이게 표현이 애매하다. 미야기쿄 그란데랑 마찬가지로 내 취향은 아닌 것 같아. 맛이 얼추 비슷해. 근데 그란데만큼은 아니고 그것보단 괜찮아. 도수가 3도 낮아서 그런지 아니면 큰 차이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누가 주면 그냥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아. 맛있게. 근데 요이치가 더 낫다. 내 취향은 요이치다. 세 번째는 타케츠루야. 43도짜리 pure malt, blended malt. 오, 코 완전 찌르는데? 잠깐. 첫 향 맡았을 때 찌르는 줄 알았어. 그 정도로 찔렀어. 아까 미야기쿄는 막 꿀하고 꽃이라고 했잖아. 완전 꿀이다, 꿀. 꽃도 아니야. 꿀 같은 느낌에 살짝의 피트가 있는 것 같아. 요이치급인데 그냥 이거랑 비슷한데? 피트 느낌은? 잔이 커서 그런가 향 맡으려면 닫은 다음에 20초 있다 또 열고 <laughs> 그래야 해. 무슨 향이 한 번에 안 올라와. 좀 냅두고 또 맡아야 해. 다시. 근데 이것도 크게 막 표현할 건 없다. 요이치 미야기쿄 섞었다고 했잖아. 근데 향에서는 요이치에 좀 더 가까운 것 같아.
음.
미야기쿄보다는. 오, 끝맛 특이해. 와, 근데 진짜 섞인 것 같다. 이게 두 개 먹고 먹어서 그런가? 입안에서도 미야기쿄가 느껴졌는데 좀 중화된 느낌? 미야기쿄보다 낫다고 느꼈고, 끝맛도 미야기쿄 먹었을 때 딱 때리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건 좀 덜해. 있긴 한데. 그러니까 잘 낮춘 것 같아. 얘 그 불호지수에서 이 요이치가 섞여서 그런가? 불호지수가 쭉 떨어져가지고 이거는 좀 괜찮은 느낌? 피니쉬도 마찬가지로 길고 장향도 안 느껴지는데?
근데 그냥 막 먹긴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.
음.
일단 이 세 개 중에서 지금 미야기쿄는 나한테 탈락이야. 탈락인데 이게 섞이면서 미야기쿄 먹었을 때는 안 좋았던 게 이 타케츠루 먹을 때는 중화돼서 그런가 끝맛에서도 난 장향을 못 느껴. 그러니까 살짝 황은 느껴졌는데 그냥 황 느껴지는 건 잘 먹거든 그냥. 그런 느낌이야. 그냥 맛있게 먹었어. 이제 마지막으로 니카 프롬 더 배럴인데 이거는 굉장히 기대하고 있어. 한번 먹어볼게. 향의 강도는 이 세 개랑 비교할 때 당연히 못 된다. 51도이기 때문에. 물론 도수가 향이랑 무조건 따라가는 건 아니야. 피트 위스키 같은 거는 40도도 향이 엄청 세기도 하거든. 근데 일단 이 세 개도 향이 약하다고 난 느꼈는데 훨씬 더 좀 센 느낌으로 다가왔어 방금. 근데 니카 위스키 특징인가? 네 개 다 이렇게 코가 쨍하지. <laughs> 얘는 아이스크림 같다. 엄청. 그만큼 단향이 세다는 거야. 그리고 조금만 더 가까이 맡으면 코가 뚫리네 바로. 살짝 이건 좀 비린내 있어. 근데 깊숙하게 맡았을 때 살짝 비린내? 물비린내? 그리고 과일처럼 좀 느껴지는 것도 있고 청포도 느낌, 그리고 바닐라 아이스크림, 그리고 살짝의 비린내. 입안에서는 살짝 과일이 팡팡 터지고 fruity하다. 그리고 이거 진짜 미야기쿄 지금 타케츠루 이거 공통인 것 같아. 삼키자마자 탁 치는 느낌 있고, 근데 살짝 그 곡물 맛? 곡물 느낌의 고소함이라고 해야 하나? 그런 게 있어. 그리고 피니시는 길다. 그리고 51도에 걸맞는 이렇게 뜨거움도 있고. 사길 잘했다. 맛있다. 이것도. 나는 그냥, 그리고 일본 정가를 봤을 때도 저 니카 프롬 더 배럴은 없을 때도 있고 있을 때도 있는데 요이치 미야기쿄는 갔을 때 없었던 적이 없어. 항상 있었어. 뭐 한쪽에 없으면 다른 데 가면 있고 이랬거든. 그래서 일본에서 구하기 힘든 난이도로 봤을 때도 이 니카 프롬 더 배럴이 무조건 1순위였지? 오늘은 국내 정식 출시된 니카 위스키 4종을 먹어봤는데 나는 미야기쿄 빼고는 다 괜찮은 것 같아. 다 사도 후회는 안 하는데 강력하게 추천하는 거는 니카 프롬 더 배럴. <laughs> 오늘의 영상은 끝!